이천이십오 년도 닭띠 이분들 좀 어때요?
음. 정신 차려! 어, 정신 차려! 하고 싶어요. 왜 그러냐면 닭띠 분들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같이 들어와요. 을사년에. 박수를 받을 일도 많지만 마음고생할 일도 그만큼 많다는 소리예요. 이렇기 때문에 사람들보다 좀 다른 띠보다 닭띠분들이 굉장히 굴곡이 심해요. 왜 그러냐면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신의 사주를 가지고 있잖아. 무당이야 뭐 무당들이 뭐 신을 받았기 때문에 신의 사주다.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. 일반인도 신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, 많거든요. 내가 뭐 신을 안 받았다 뿐이지 이 가슴에 이 뭐 머무를 정도는 어느 정도 자기가 감지를 해요. 내가 신기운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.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이루다가 하루 확 냈다가 아무것도 안 이루다가 또 확 웃었다가 그런 분들이 간혹 많이 계시는데 이번에 그게 동시에 들어오지 않을까. 굉장히 좋았다가 어제는 오늘은 굉장히 좋았어. 근데 내일은 굉장히 힘이 들어. 그러다 보니까 또라이 아닌 또라이가 돼버리는 거야. 이거 뭐 좋다고 말을 해야 되나? 나쁘다고 말을 해야 되나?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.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살 수 있다는 말처럼 중심만 잃지 않는다면 다른 띠보다 나는 굉장히 잘 살 수 있다라고 봐요. 그리고 또 그만큼 고생하시고 노력하신 분들이 저는 많이 봤거든요. 또 주위에서도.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이 이 차라리 나쁜 일이면 아 내가 너무 나빠 해버리면 되는데 좋은 일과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많이 혼동에 마음의 뭐 기복이라 그러지, 마음의 어, 어, 그런 기복이 나를 굉장히 좀 힘들게 하지 않을까. 그래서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살 수 있다. 내년까지는 고생하면 웬만큼 고생은 풀렸다고 봅니다.